이렇게 하면 되지. 제라가 먼저 죽였기 때문에 제라가 살고 다시 하는 거지.
아! 날 왜 죽여 이 미친놈아.
바로바로 토너먼트식이기 때문에 죽으면 뒤에 턴이 있으면 그거 되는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저 황룡 자식이 뒤, 뒤통수
자, 이제 이제 백호 vs 현무네요.
일단 그
일픽 들어오세요.
다 돼 있나요?
백호 화이팅! 백호 화이팅! 화이팅!
일픽 들어오세요.
야, 야, 너네, 야, 백호가 너네 친 거야.
이겨라.
니네는 우리 안 도와줬잖아.
아니, 여기 돈 준다 했어. 그래서 준 거야.
이겨라.
우리도
백호 이겨라.
자, 일단은 여기서 중간 공지.
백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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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호.
일 등이 시민, 그러니까 일 등이 고르는 거예요. 상품이 두 가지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상품이 첫 번째가 시민 오 회 무료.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오, 다섯 번, 다섯 번 그거 세금 시민세 안 내요.
아.
다섯 명 그냥 시민권으로만 뽑을 수 있는 거예요. 다섯 번.
어, 루아님한테는 개이득이네요.
상품 하나가 더 있는데 이거는 성벽.
아.
이번에 좀 있으면 출시가 될 성벽 시스템을 미리 예, 가질 수 있는.
근데 그 뭐냐, 성벽을 못 부순다는 막 그런, 그런 썰이 있던데, 맞나요?
저 죄송한데요.
예.
뭔 소리예요? 성벽은 예쁘긴 한데 내구돈 보장 못해.
아니, 성벽 그거 전쟁 시간에만 부술 수 있어.
전쟁 시간 제외하고는 못 부셔.
성벽 밖에 있어도 못 부순댄다.
어.
그리고 성벽 이거 종류는 정해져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준비해 주시죠.
일단 형, 형 한 명 화장실 갔다 왔대요.
그 현모 화장실 갔다고요?
<laughs> 야, 이거 왕님! 아이, 그걸 왜 그렇게 관리를 못하셔?
아, 님, 어, 처음, 어,
오셨대요, 오셨대요. 자, 한 명, 한 명 미리 나와, 여기.
저희 누가 먼저 나갈 거예요?
백, 백호님, 백호님.
여기 나와 계신데? 아니네, 다시 올라가셨네.
네, 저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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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자, 시아님, 시아님 먼저 가세요.
여기. 여기.
백호팀 이겨야 돼.
자, 여기서 대기하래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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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대기.
다시 이순.
뒤에, 뒤에, 뒤에.
나 이거 쳐서 보내버릴 뻔했다, 순간적으로.
자, 카운터 할게요.
마, 마, 백호님, 뭐, 아, 여기서 싸우는구나.
네, 우린 진영역이니까. 일, 시작. 자, 누구나 아니셨죠?
뭐야, 저 이거 열, 열한.
시아님이 나왔네?
시아님? 어?
어, 야, 우리 엄청 많이 때리는데?
어, 두 대 맞췄어.
우와!
두 대 맞췄어, 한 방에.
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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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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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바로, 바로, 바로.
야, 버블이, 아니, 버,
바로, 바로, 바로.
와.
윈도우님이구나. 다른 사람이네.
아, 윈도우님.
버블인 줄 알았어.
다음 기무님 대 윈도우님.
어, 선방 맞았어, 선방 맞았어.
와, 뭐야! 와! 와, 이거 뭐야!
아, 이분, 이분이 에이스예요. 이분이. 이분이 현무 에이스.
여포다.
야, 여포 왔다! 여포다!
어, 야, 야, 호랑이다, 호랑이 장군이다, 호랑이 장군.
아.
와, 여포대, 이거, 와, 여포대.
야, 이걸.
그냥 호랑이 장군이다.
어, 잠시만요, 렉 걸렸어요.
렉 걸렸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어.
야, 서로 시야 싸움이, 어?
와,
고수.
와, 야, 나 같으면 못해 이거.
와, 기박 가운데서 막 뭐 번개가 튀, 튀는데요?
아,
와, 와.
야, 이걸 들어가 마라. 와, 윈도님 들어가요.
와,
와, 서로 교환.
둘 다.
어, 윈도니 점, 와, 와!
아, 마지막.
저기 죄송한데요. 저, 저 잠시만요. 이거 백호국가 이거 도핑 들어간 거 아닙니까?
와, 대박.
아, 대단.
야, 이거 도핑 검사.
아, 역시 루아님.
야, 이거 도핑 검사 해야 돼. 야, 이거 도핑 검사 해야 돼.
야, 호펀맨.
역시 백호구. 역시 백호구.
형 대체 저 사람한테 뭘 먹인 거야?
야,
한파 갑자기 이상한데요?
네.
아이, 빼지 마.
아,
국가 채팅.
이기셨으니까 대단한 거죠.
저분, 저, 저분, 그거, 그거, 스쿼트 삼백 개랑, 그, 달, 달리기, 달리기 삼백 킬로미터랑, 그리고, <laughs> 윗몸 일으키기 <laughs> 삼백 개 하시는.
아, 그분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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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그래서 주먹을 안 쓰고 칼을 썼구나. 한 방에 끝내지 않으려고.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야, 스킨도, 야, 딱.
저, 저분 호퍼맨이, 호퍼맨.
자, 백호님 이거 골, 고르세요.
대단해.
저희 성벽 보러 가겠습니다.
이분 아바 이분 스킨값 하는데?
네.
이분?
성벽은
스킨이 진짜.
예.
음, 일단은 성벽 사진이
사진이.
아, 그냥 넘어가죠, 그 월드로.
아, 예.
넘어가죠.
예, 예. 자, 넘어갑시다.
왕, 왕문, 왕문만 초대하면 돼.
그 뭐냐, 이 시민들은 다 그.
아, 민계 성벽 모르는구나.
보내지.
내가 갈게. 어, 민계야 나한테 나한테 티피 타 빨리.
죽여서 보내드리면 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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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죽여서 보내줘. 죽여서.
어, 아, 나 이거 아, 아 이분들도 다
안파야, 일로와.
아, 민계님 이성벽인가요, 설마?
싫어.
이성벽인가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네? 잠깐만, 이거, 이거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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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아, 예, 이겁니다.
예, 이거예요? 와, 야, 우리 이거 하겠습니다.
네. 이거 이거 할래요? 아니면 성벽? 아니면
성벽, 성벽 이거 말고 다른 것도 돼요?
야, 야, 이거 진짜 예뻐졌다.
아니, 이것만.
야,
저 이거 하겠습니다.
아, 이거 하나요?
예쁜데?
이거 진짜 장난 아니게 예쁜데 이거?
그러면 이따 이따 하러 갈게요.
야, 미루가 또 이것도, 어? 미루가 또 이것도, 와, 루아님이 하실 거니까 예쁘게 해놔야지 해놨던 거야?
이거
저희는 그
어, 엄청
갑바
일꾼 다섯 명
예쁘게 해놨네.
어떡해요?
무료인가요?
갑바 좀요.
예. 예.
예, 자, 이제 저도 이제 마을로 가겠습니다.
어, 이거 왜, 왜 이렇게.
이, 자, 여러분들, 좀 이따 봬요.
달라고요?
예, 좀 이따 봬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자, 저희 아까 갑바랑 무기 먹은 거 다 저한테 빨리 회수하세요. 안 해주면 저희 큰일 납니다.
네, 제, 지금 어디 계세요?
저 일 번 땅에 있어요.
네, 갈게요.
네.
아,
야, 근데 윈도우님 진짜 호포맨이던데?
어, 윈, 초반, 초반에 윈도우님 죽어서 제가 두 명 잡고, 후반에 윈도우님이 빡쳐서 다 잡고.
자, 일 번 땅으로 보여주세요. 저 일단 템 좀 넣어놓고.
예.
다이아블록 여섯 개.
그, 호, 호랑이 파워님 저거 그거 회수해야 된다니까 저거 주, 저, 일 번 당 갑시다.
뭐, 들어가지 마요, 리아님. 좀 나와요. 여기는 아무도 들어가면 안 돼. 그리고 이제 템 회수 좀 할게요. 템 일로 다 갖고 오세요.
예. 아, 최대 에이스도, 최대 에이스가 안 나가고 이기는 게임. 아,
아, 맞아. 우리 에이스 수염이 아니었냐?
맞아요. 어떻게 이겼죠, 저희?
자, 여기 상자에 빨리 넣어주세요. 누구야?
백홍님 성병 몇 번 땅에다 지으실 건가요?
일 번 땅.
물어보시는데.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저 이제 삐까번쩍하는 거 막 볼 수 있는 겁니까?
볼 수 있어, 우리.
아우, 인생 역전이다, 어제부터.
야, 그거 누구냐? 야, 버블이랑 수염이 내가 소환 좀 할게. 이거 템 해-, 회수 좀 해야 돼서.
저 거의 다 왔는데.
수염. 야, 버블.
됐다. 지금 여기 안에 넣으면 되는 거예요?
윈도우. 자, 여기 상, 예, 상자에 여기 템 넣으세요, 빨리. 이거 가져가시지 마세요.
저 감자는 저희 거니까.
예.
저희 감자는 저희 거니까 그냥 내둘게요.
예. 다 하,
호랑이 파워님 이거 여기에 넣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여기 넣어야 돼요. 또 누구냐? 윈도우님도 빨리 넣어주세요, 수염이랑. 수염이 어딨냐?
아, 아까 전에 다 벗었다는데? 뭐 어쩌라는. 그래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아까 전에 다 벗었다고? 벗어서 어디다 뒀어요, 윈도우님?
지금 감자밖에 없대요. 예, 이게 뭐야.
입구 위치.
다 던졌다는데요?
야, 야, 우리 이, 입구 위치 어디로 하, 할래?
어, 윈도님 어디에 버렸어요?
야, 얘들아, 우리 일단 이, 입구 위치 어디로 할래?
초록창에
이 뒤로 할래? 어, 여기, 이쪽. 이쪽.
입구 어디로 하자고?
이쪽, 이쪽. 이쪽. 어, 어, 어.
이쪽으로 하자고요, 입구를? 음.
<clears throat>
진짜. 뭐, 뭐야, 여기 에메랄드로 바뀌었어! 우리 국가 망했어!
성격이 생겨불었니?
와,
뭐야, 망한 거야?
우리, 우리 주요, <laughs> 님들 저희 국가 망했어요! 어, 아니네. 다시 나.
다시 생겼어.
와, 진짜 이쁘다.
아, 이거 뭐야 이거. 야, 여기 흑해 얘들아. 여기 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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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처리 좀요. 여기 뭐야 이거. 여기 흙 뭐야 이거. 이거 이거 흙, 이거 흙 뭐야 이거.
흑기였다. <laughs>
야, 이쁘다.
이 흙 뭐야 이거. 처리 좀 해주세요. 야, 뭐 성벽 엄청 이쁘다. 야, 우리 저기 가는 길 이- 이쪽에서 만들어야 되겠는데? 이게 여기서 이제?
그러면은 저 뭐 계단을 하나 만들까요?
음.
어차피 본지는 못, 못 한다고 들었는데.
어, 여기 이제 이렇게 모터니까.
와, 진짜 이쁘다, 성벽.
어, 와, 성벽 진짜 이쁘다. 어우, 성벽 선택하기 잘했네.
저희, 저희가 이겨서 이거 이십만 원짜리 번 거예요, 그럼?
어, 그렇지?
근데 저희 가는 길도 막혔는데?
그러니까 가는 길을 만들어야 된다, 가는 길을.
다 막혔어.
저 이번 땅 가는 길요?
여기서, 여- 아니면 여기서 국가선포 하나 더 할까? 이 앞으로 가갖고?
네. 그 다음에 그 저 옆쪽으로 가게?
어, 그렇게 하자. 그럼 지금 하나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어, 그렇게 하죠.
기다려봐, 나.
지금 저희 하나 있지 않아요? 하나는 그 별빛님한테 맡긴 걸로 아는데.
어, 지금 하나 있어. 아, 일단 두 개는 나한테 있는데? 일단 설치는 하러 가야겠다. 나무 어디 있었냐?
아. 와, 근데
민규님, 이거 가져가 주세요.
역시 현무는 현무다. 피비피 아까 전에 뭐, 원, 원맨쇼 하더만.
자,
저, 저기 보니까 다들 잘하시는 분들 원맨쇼 다 했어요.
응, 민규 회색하고 있지? <clears throat>
시아님 참여했죠? 시아님, 시아님 그냥 윈도우님한테 쓱싹 했어요.
어, 맞아. 쓱싹 됐음, 진짜. 보고 놀람.
아, 진짜로 원펀맨인 줄 알았어. 진짜 다 때리고 있어.
민누님 진짜 혼자 다 쓱 까먹었음.
뭐지? 제, 제가 봤었던 그걸로는 뭐지? 윈도우님이 초반에 시아님한테 두 대 먼저 맞고 시작했는데
어?
시아니가, 시아님이
왜 커즈야? 딱 붙이자고?
라시 이거 딱
딱 붙이면은 몇이지?
뭐
몇으로 해야 되지, 이게? 이게 몇으로 해야 되냐? 이게 거리가 팔십이니까.
이거 거리가 오십 아니에요? 이거 오십 곱하기 오십 아니었어요?
뭐냐, 저거. 잠깐만. 하나, 하나 좀 꺼야 되겠다. 음. Waypoint home을 off로 해놓고.
아, 저거 인정.
사십 일 가야 된다고?
사십일 칸 가야 돼요?
비켜봐, 버블 안 보여, 형. 사십일이라고? 아, 이거 센, 센터니까 팔십이 칸 가면, 팔십일 칸 가면 되네, 그러면. 팔십일 가면 되잖아, 센터 기준으로. 팔십이가 아니고 팔십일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팔, 팔십이인가? 아니야, 가운데 겹치려면 팔십일이지.
우리 왜 이렇게 고급짐? 우리가 그거 피브이피 이겨가지고 이거 얻은 거야.
아, 여, 여긴 것 같은데? 여기 맞냐, 커즈? 한 칸 더 간가? 이쪽인가? 여기 아니면 여기야. 여기 아니면 여기야. 야, 이 사람들 다 비켜봐요. 왜 이렇게 여기 있어? 여기 아니면 여긴데?
근데 저거 다, 다리에도 흙, 아, 그, 성벽에도 흙 더 추가돼 있지 않나?
이쪽인가?
저 정도면은 충분하죠.
이쪽, 이, 이쪽, 이쪽인가?
와, 진짜 이쁘다 이거. 와.
아, 여기라고? 커즈야, 여기야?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니가, 어, 거기라고? 비켜봐. 뾰로롱. 오, 오, 넓다, 넓어.
오. 어. 오.
오, 야, 이제 여, 하나 더 해야 돼.
어? 그러면은 여, 여기서 이 다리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루아님 여기서 이 다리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네. 어, 야, 거기 오픈, 오픈. 거기 오픈, 오픈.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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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아님?
어.
전쟁 하실 건가요?
해야지, 우리.
아, 몇 시에 하실 거예요?
지금 이제 슬슬 선풍공 사러 갈까 생각 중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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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고민인 게, 괜한 전쟁이 아닌가 지금 또 갑자기 고민이 들어. 거기 갔다 괜히. 근데 또 왠지 싸우고 싶기도 하고. 이래서 좀 고민임.
아, 근데 그쪽 안 치면 오늘 또 네 개 해가지고 그거 뭐냐, 그거 돼요.
그러니까 그거, 아, 그거 오늘 네 개니까 하나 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루아님, 저, 루아님, 저 오피 좀 빼주실래요? 아이고, 더위로.
저희 전장 아니 근데 저희가 지금 동맹 동맹이 있어서 꼭 맞춰야 되나 싶긴 한데.
어. 아, 근데 지금 동맹이 있으니까 지금은 하는 게, 지금 딱 처리하는 게 낫지 않나. 야, 이거 누가 뚫었냐? 이거 뚫 필요 없는데?
그러면 다, 그 뭐냐, 저희 지금 일할까 생각 중인데, 지금 일하, 일 시작하면은 모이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그럼 우리도 그냥 오늘은 일하고 다음 회차에 공격할까? 어떡할래, 얘들아?
근데 다음 회차에 그 각성 비용을 모아버리면 어떡해요?
아, 아, 저쪽 각성 다음, 다음 회차에 모이나요?
어, 그것 또한 모습이지. 그거 여의주 세 개야, 여의주 세 개.
그 그러니까 싸시 싸졌다고
육십, 육십만 원.
다음, 다음 회차에 열, 다음
들었는데 저기
육십만 원이겠지?
회차에 열리나요?
다음 회차에 여의주 세 개 모이면 다음 회차에 열리지.
어
아, 형 오늘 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저, 저기, 오늘 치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요, 그래도?
그럼 오늘 치는 게 낫겠?
그러면은 이따가, 아, 지금 쳐주세요.
그럼 나도 마을 좀 갔다 와야 되겠구만.
아니, 알겠어요.
<clears throat> 어,
그 뭐냐, 치는 걸로 하고, 그 뭐냐, 참, 그 뭐냐, 동맹 거는 그쪽이 해주는 걸로.
어, 오케이, 알았어.
네, 저희 그거 하고 올게요.
음,
원래는 저도 칠 생각이 없었는데 각성을 생각하니까 진짜로 쳐야겠다고 생각은 드네요.
음, 각성 때문에 지금 애매함, 솔직히 말하면. 각성 아니면은,
다음 회차에 미뤘다가 갑자기 다음 회차로 미뤘다가 갑자기 육십만 원 모아서 저희 각성합니다 이러면 아
그러면 또 우리가 좀 당황하긴 하잖아. 그래가지고.
저기 주작이 보니까 그 노가다도 엄청 좋더만. 그래서 차, 진짜로 육십만 원 모으는 게 저기는 가능할지도 몰라요.
야, 근데 우리도 돈 좀 벌어야 되는 게, 왜냐면 우리도 특, 황령 무기를 그냥 빨리 사버리면 되거든? 각성 포기하고.
그래요? 루, 루아님 각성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생선 팔리지. 내가 각성하는 거는, 각성보다는 황령 무기 하나 센 거 하나 바- 얻는 게 나을 것 같아. 난 광역딜 하나. 황령검 생각하고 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황룡검이 능력이 뭐죠?
응?
맞아.
그 번,
청룡, 청룡보다 센 번개가 주변에 하나씩, 한 번 떨어집니다. 펑! 하고.
어, 열 번이라 써있던데.
그러니까 청룡 세 번, 세 번 떨어뜨리는 것보다 그게 더 세다고.
예. 청룡보다 센 거예요, 이게.
뭐야, 그럼 엄청 사기잖아.
나 지금 돈 얼마나 있냐고? 나 여의주 세 개 있지?
어, 아니, 어, 지금 이거 누가 뚫어놨네, 이미? 아, 나.
어.
그 성벽 누가 뚫어놨네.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녹화본이 중단된 점 죄송합니다. 자, 앞에 잘린 부분은 정말 죄송해요. 용량이 부족했었네요. 어, 이 용량이 이렇게 부족하네. 뭐 좀 지워야 되겠는데, 많이.
어, 관리자. 관리자
활도박, 활도박은
자, 이십 개 받았고요.
와라, 관리자.
여기가 파란색이.
자, 출발.
<clears throat>
어?
아, 우리 애들 활 쐈니?
어!
어, 쐈다. 누구야?
어?
바닥이다.
바닥이에요?
어.
아.
아.
음,
누가 하는 거임, 지금?
안, 안 보이더라고.
감사합니다.
어, 우리 국가원들
어, 활도
누가 아니야?
단체로 놀러왔죠.
누가 넣은 거야? 누, 누가 돈 넣어?
음,
아, 이게 활도박이 의외로 멀구나.
의외로 멀어.
안녕.
누가 돈 넣었어?
안녕, 얘들아, 안녕.
야, 이거 누구 활도박 더 안 하냐? 나 해야지, 그러면.
어, 이거 뭐지?
아, 하네.
그 효율이 안 좋던데.
저희 팀이 넣었대요.
활도박이 이게 뭐지? 좀 멀긴 먼데. 어, 어, 이거 랜턴 도박은 뭐예요?
구라치다가 걸리면 소모가지 날라갑니다.
뭐야, 이게 랜턴
아,
구라치다 걸리면 소모가에 날아간대요.
도박은 엄청, 엄청 안 좋네?
랜턴. 랜턴 엄청 좋아.
자, 일단 사십 개 따셨으니까 사십 개 드리고요.
랜턴이 제일 안 좋고, 얼음이 그 다음인 것 같아.
어, 웬일로 오셨어요, 도박에?
근데 얼음도 괜찮긴 해.
네?
저기, 여기
아니, 한 판만 놓고 왔어요.
운이 좋다면.
활 안 쏩니까? 왜 활이 안 날라오냐?
아, 한 번 놓고 왔어요.
한 판만 놓고 왔어요.
이거 관,
구경 마세요.
자, 더 안 걸으실
관전하기는 뭐야?
어,
겁니까?
관전하기 누르면 어떻게 돼?
뭐지?
오.
어,
아, 이렇게.
아, 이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 이거 별로.
하나, 둘, 셋. 자, 세 개 걸게요, 생각님 저.
이거 얼음
나도 도박하고 싶어 아니야.
이 선 바깥에서 구경하는 건 아니야.
아, 돈 안, 나 돈 안 바꿔.
뭐야, 이거 왜 이십 개가 됐냐?
여왕님, 여왕님?
뭐요?
여왕님?
네?
이, 이분 진짜 이, 이분 스타샤이님, 샤, 샤이님 있잖아요.
뭐 조장님이 엄청 걸어요.
예.
아, 그러니까 이게 그 선이구나. 헐?
들었어요, 들었어요, 들었어요.
왜?
네, 그러고 좀 많이
여기 중앙에만 쏘면은 네? 어떻게 한 번씩 생각님 맞출 수 있겠는데 우리?
어?
그건 비하인드 스토리.
생각님, 생각님 그 쿠션만 어?
나, 나도 도박하고 싶다.
루아님 초록색, 루아님 초록색.
안 됐다고, 안파야. 아,
초록색이야, 흰색이야. 초록색이야, 흰색이야. 초록색이야, 흰색이야.
초록색.
자,
생각아, 뭐야, 빨리 말해줘.
망했어.
안 하실 거면 나가주세요.
망했어.
초록색이야, 흰색이야, 빨리 말해.
하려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초록이요.
네.
망했어. 마이너스 세 개야.
초록에 맞았었어요.
망했어. 마이너스 세 배야.
몇 개야, 몇 개
육십 개 넣어야 돼. 망했어.
아니야, 크게 한번 가라. 크게 한번.
야, 나 개쩔었다.
열 개요?
아,
저걸 맞추네.
아니 이거 육십 개 누가
와, 루아님 대단해요.
야, 열 개 붙이노.
어떻게 마이너스 세 배를 뽑으실 수 있어요?
어?
루아님 정말 대단해.
육십 개 누가 거는 거야?
거는 게 아니고 우리 거 넣은 거 아니야?
아,
아, 아닌가? 이분 윈도우님이 거는 건가? 윈도우님이 쏘는 거예요? 육십 개?
뭐지 이거 커, 커즈님이 이십 개 더
커즈님
아, 튕겨버렸어.
걸으셨어요.
아, 루아님 마이너스
커즈님
마이너스
거 내주세요.
네?
마이너스 두 배예요.
아,
쓸데없는 짓을 하셔가지고.
아, 없던 걸로 할게요. 제가 못 봤으니까.
나 열 개.
없, 없고 다시 리.
흰색, 파란색.
다시 한번 뽑. 어, 리. 리.
루지.
제가 못 봤기 때문에 몇 배라고 하던 상관없어요.
야, 야, 나 열 개 걸었어. 생각아, 내 거 열 개.
상자 안에 넣어놨는데 활 누가 가져가요?
솔직히 너무 어려운 거 아님?
누가 빼감?
저 여기 안에 있잖아요.
없던 걸로 하고 다시 붙였습니다.
열 개 누가 빼갔어?
그건 열 개.
열 개 누가 빼요?
아, 열 개 생각이가 뺐어?
네, 제가 가져왔어요.
뭐야, 이분 소다님이 왜 써? 소다님도 걸었어?
소다님 왜 써요?
네.
어?
얼마 걸었어?
걸었었어요?
얼마 내야죠?
얼마 걸었어?
소다님 몇 개 걸었는지
두 개 검? 오케이 오케이.
저 이십 개 받았는데.
아.
물어봐야죠.
저 관전, 전, 저 관전하고 오겠습니다.
아, 열, 열 개 받았거든요.
잠깐만.
열 개? 열 개?
몇, 어디야? 썼어? 썼어?
아니야, 아직 안 썼어.
아니?
지금 쏜다.
이십 개 더?
이십 개, 이십 개.
어!
어,
보라!
루아님 보라색.
마이너스 두 배야!
아, 되게.
나 빈, 빈털털이 됐어.
그러니까 생각님이 맞추기가 어려운 게 저기에 마이너스 투성이네 저기가.
아니, 나 이제 쏠라고.
아, 있을 거야.
우와,
나 이거 알 것 같아.
뭐야 이거?
생각님 저겁니다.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루아님도 보라색.
세 배.
세 배!
어, 빨간색 맞네. 오.
저 세 배요! 삼십 개 주세요!
삼십 개.
어디 갔어?
어, 이거 활도박 괜찮지 않아요?
아, 근데 이거.
마이너스 열 개.
이거 각도만 알면은 이거 계속 본다, 본다는
야, 저, 저 또 열 개 겁니다. 오늘 나 날이야. 건들지 마. 오늘 나 날이야. 화살 하나 내놔, 빨리.
각도 기억해 하시죠. 아까 전에.
야, 여기가 꿀자리다. 야, 여기가 꿀자리다.
이게 활이 괜찮다니까. 이게 옷 네.
아, 관리자 안 오네.
두 배.
이 정도?
마이너스 두 배.
이, 이쪽인가?
마이너스 이십 개.
뭐 맞았냐? 흰색 맞았냐?
아, 흰색. 아, 흰색.
아, 안 되겠다. 아, 야, 무서워서 못 쏘겠다.
얘 뭐야?
야, 이제
저 두 개 겁니다.
아, 나도 저거 가고 싶은데 생강님이 에이.
왜, 왜, 왜?
네.
나쁘다.
마이너스 일 곱하기 두 배.
치사해. 응.
여, 여기서 루찌 비켜봐.
응.
루찌 비켜봐.
아, 나 비켜? 알았어.
나 한번 건져내야지.
너 뭐 맞힐라 그러냐, 근데 거기서?
여기다.
버블 입고.
흰색.
흰색.
아, 살짝 아쉽다.
로님, 이거 교수님이 활 이거
딱
아.
먹는데 활, 활
어?
아, 나도 다 썼다.
꽁, 꽁치지 마세요, 교수님.
루찌 더 줘요.
<laughs> 교수님, 활 꽁치지 마세요.
예.
<laughs> 이게 활 꽂히는 거 교수님이 가져가.
하리님, 하리님, 하리님.
얼음 도박 해볼게요.
네네네.
아.
어, 생각나.
야, 생각아, 나, 나 네 개.
이게 뭐예요?
어.
저희 브이아이피 손님.
야, 여기 관리자.
특별 서비스. 어.
내가 이거 또 고개를 보여주지. 여기서 저기 있는 파란색을 맞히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생강님.
자, 이렇게 이렇게 쏘면 돼요. 그러면요, 안 맞아요. 어, 맞았다, 파란색!
오.
오!
파란색.
오, 파란색.
파란색 두 배.
아, 여덟 개 주세요.
야, 도박 뭐
여덟 개 그대로 걸겠습니다.
아, 뭐야, 알겠어요.
활하고 화살 주시죠.
도깨, 도깨, 너 얼음 도박 있지 않아?
관리자가 관리자.
얼음 도박 없어, 사람.
얼음 도박 근데 누가 계속 도박장 막 도배하는데?
과연?
아, 진짜?
저 얼음
응.
나 분명 분명 사람 많아가지고.
와, 또 파란색!
오, 두 배.
어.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좋다니까?
생강님 나 할래.
관리자님.
어, 뭐야?
하나 더. 하나, 뭐야, 이거 렉 걸린 거냐?
어,
아,
어.
어, 나.
안 놔.
아니, <laughs> 도깨 얼음 도박 있어?
생강님 나 걸었는데.
어,
도깨?
몇 상자 할 거야?
아니, 도배, 도배가 엄청나게 많이 와.
삼 상자
도깨님 와주세요.
아, 예,
넣었어요. 어, 나 넣었는데.
아, 여기 이거 꿀자리네.
예. 네, 삼십 개 받았고.
어, 뭐야?
왜?
어? 활. 활이랑 화살.
멋져!
야, 우리 한파, 한파 도박 못해? 일로와, 형이 해줄게.
네?
한파 일로와, 형이 코인 줄게.
뭐야, 여기 삼십 개 걸었는데?
지금 하면 싸움 났어요. 싸움 났다고요.
아, 그래? 왜 누구랑 싸웠나?
현무랑 싸움 났는데요?
누구랑 누가?
와, 여기 이십 개 걸었어.
어?
어, 저거 뭐야?
싸움 났어요.
누구랑 누가 났어?
오케이, 흰색. 어, 그래도 괜찮아.
테라랑 현무랑 싸움 났네? 지도를.
이, 이분 계속 건, 이분 계속
뭐야, 이거 뭔, 나, 응?
음. 응?
아.
은강님 나 걸었어요.
야, 그냥 니네가 황령궁에 있다가 약탈당한 거야? 아니면 현무가 쳐들어온 거야?
주세요. 빨리.
그냥 싸움 듣고 끝났는데?
어, 그냥 끝인데?
뭐야.
뭐야.
네. 자, 마이너스.
생강님 이거 두 배 도박은 뭐야?
<clears throat> 자, 이제 여러분 우리도 이제 국가로 돌아가서 슬슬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야죠.
자, 이십 개 받았고요.
격수 나 관전하고 있을게. 어디야?
어, 미스.
덕광, 덕광.
어.
영배.
에이. 쉣.
영배.
자, 오늘, 오늘부터 루아를 명사수로 불러주십시오.
어우.
돌아간대요.
아, 나 얼음도
저 상류도박하러 왔는데.
자, 이십 개
아, 루아님 갔지?
아, 했구나.
요. 어, 아니네, 아직.
자, 사십 개요.
있는데 루아님 아직 있는데.
응, 나 여기 있는데? 어, 마무리해, 슬슬 마무리해.
네. 루아님, 루아님
아, 한 판만 더
사십 개.
쓰려고 했는데 못 썼어요.
<laughs> 이거 환전해서 나중에 써. 아니, 갖고 있던가.
이십 개 받고.
갖고 있을게요.
안녕하세요, 생강님.
나가죠 이제. 님들 이제 나가죠.
아... 네? 하이님 저 불렀나요?
어, 잠깐만.
아니, 생각이
얼음 얼음 도박이 근데 꽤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두 배 맞네. 두 배다. 이거, 이건 두 배다.
생강님.
이건 두 배다.
아까 담비님이 돈 엄청 따가던데. 자, 여러분 저희 스폰으로 오면 제가 친히 말기한 주문서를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국가원분들.
여기요. 문
야, 안되겠다. 그건 안되겠다. 알아서 걸어가라.
걸어갈게요.
야, 근데 나가면은 우리 그거 있는데? 적군 있는데?
괜찮아요. 저희 뭐 템 들고 있는 게 뭐가 있다고.
돈 들고 있잖아, 버블이.
그러네. 나 몇, 나 백 원 들고 있는데.
음, 어떡하지?
그럼 은행에 넣고 오죠 뭐.
음, 자, 뭐
어차피 다음에 왔을 때 도박하면 되지.
나는 여기서 그냥 안 떠나야겠다. 어차피 루안이 죽여줘요? 안 죽어줘요 여기서.
안 된다고 했잖아, 안파야.
여기서는 못 죽여요. 그 옛날에 낙사 버그 때문에.
제발 좀 해줄래? 아니, 안 된다고.
아.
옛날에는 낙사 버그가 있었는데 요즘은
있었구나.
짜지마, 짜지마, 질질 짜지마.
지금은 없어.
이거 뭐야? 이거 저기요.
예.
지금 백, 백, 백 호가 센 거였어.
아, 그래요? 왜요? 무슨 일 있었는데요?
현무 녹았거든요?
빨리 던파러 가야지.
현무 전멸.
니도 그거 한 판 하고 가. 예, 로아님도 다 나왔어.
어? <laughs> 현무
백호 왜 이러죠?
뭐야, 뭐 물이.
누구한테 녹았어요?
아, 일단, 일단 이거 밸런스 패치 내가 좀 중간에 이상해서 해, 아낀 했는데 애들 다 죽었어요. 족장한테.
우리 어떻게 잡았냐? 아, 우리 철갑바랑 다이아갑바 입고 갔잖아.
아, 다 철갑이었어?
우리 철갑 많이 입고 왔어, 오늘.
마이너스 두.
그리고 일단 기본탱으로 내가 다갑으로 내가 탱 섰고.
아, 오, 아, 그래서 잡는
어.
나와봐.
거였구나.
어, 그래서 이제 맞은 사람 바로 뒤로 빠지고, 나는 계속 때리고, 맞은 사람 뒤로 가서 피
마이너스 마이너스.
빨리,
채우고 다시 들어오고.
오케이. 어, 근데 왜 어떻게 봐?
엄청 세더라고.
세배 아니야?
에이. 내, 내가 사기치겠어?
열, 열여덟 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에이, 내가 사람들한테 사기치겠어요?
근처에 소다님이랑 이런 게, 이, 이분들 있네.
에이.
자, 나는 여기 일단 나가고.
가면 되겠다.
어?
오케이. 간다, 나는.
야, 너도 그거 마무리하고 이제 와. 우리, 우리, 우리 국가에서 나
마무리했어. 아, 난 국가, 이거, 집귀한서가 있지.
쓰레기 새끼.
어?
뭐라, 뭐라고?
아, 아니야.
일, 일로 와요, 윤도님. 나 돈 줄라면 일로 와.
짠. 아, 집을 너무 빠르게 왔나?
왜 돈 주려고요?
물, 녹두님이 물고기 같네.
아니, 안 주는 거야?
물, 물고기 똥감이에요, 지금 똥감.
안 주는 거면 이제 슬슬 종료하지. 이미 한파님한테 줘버렸다고? 한파한테 뭘 줬어?
아, 왜요? 한님 왜요?
응?
영상편집 안 하고 한번 아, 이거. 왜, 아니, 왜 목, 자신이 목소리를 내는 거를 두려워하는지 난 이해가 안 된다.
목소리는 다 괜찮아.
목소리 내면 뭐 지구가 멸망.
우- 우리가 이거, 이거 님 목소리 평가하려고 여기 있는 게 아니야.
안녕하세요. 목, 목소리 평가단 루아랍니다.
게임하려 왔.
예.
저분 죽여.
<laughs> 니네 국가원이 그, 그.
야, 기운, 기운 내고 있었더니 갑자기 찬물을 끼얹어 버리네.
아, 우리 물고기 가격, 가격이 다음 회차부터, 어, 어, 좋은데?
아, 아. 좋은데?
다시 해줘. 아, 황홀한 것 같아. 내 귀가 케어돼가고 있는 느낌이야. 다시 아 해줘.
아, 아.
아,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목소리?
나쁘진 않아. 진짜 귀여운데?
나 케어되는 기분이야.
그
아, 버블이 목소리 듣다 저 목소리 들으니까 케어되는.